부들부들. <laughs> 저는 오더의 소질은 없다고 생각해요.
전차 전진.
사실 그런 쪽으로 봤을 때 실력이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8tier 전은 8tier 전에 그 경험만큼의 그걸 가지고 이제 오더를 내리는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아직 T69라든지 501이라든지 그런 전차를 아직 어떻게 잘 다뤄야 되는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막 그냥 저 티어, 그냥 정말 클랜전은 뭐 한 2, 3tier, 뭐 5, 6tier 기준으로 말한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면 아직 아닌 것 같아요. 자, 해보죠. 일단은 이거 보면 중전 게임이죠. 중전 게임인데 여기 50100, 50120 여기에 같이 있다가 한 번에 내가 궤도를 하죠. 이건 어차피 내가 이건 명중을 얘네들한테 완전히 맡기고 내가 궤도를 할 타이밍, 잠깐만, 레벨 비켜. 레벨 비켜. 50100, 50122. 아, 잠깐만, 잠깐만. 근데 그 전에 얘가 죽으면 이야기가 성립이 안 돼요, 지금. 지금 오른쪽에는 아무도 없거든요, 중형이. 지금 있어봐야 레오파드랑 지금 슈퍼퍼싱 정도인데, 250이 먼저 오지 않으면 게임 시작 안 됩니다. 250 먼저 보고 50100하고 50122 탄을 이제 뽑아낼 타이밍 왔을 때가 승부예요. 아직이에요. 그 전에 그리고 내 탄환도 미리 이렇게 소모하면 안 됩니다.
맞췄습니다. 젠장, 튕겼습니다.
자, 튕겼어요. 요쪽 사선으로 쏠 수 있는 거죠. 지금 여기가 더 안전해요.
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 관통 성공.
자, 요쪽 괜찮아요. 야티거리입니다. 그렇게 쉽게 안 맞아요. 어? 뭐야? 어? 측면에서 쏘는 걸 텐데? 좀 더 요쪽인가?
궤도 손상.
요쪽이네.
관통 실패.
관통 실패. 그죠? 좀 더 역죠. 여기가 완전히 뚫렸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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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니, 나는 저게 저각으로 왜 뚫리지 했는데 저게 완전 물렸었네. 자, 그러면 지금 이거 숙파를 지금 다 갔다는 거거든요? 아, 요 친구 말고, 요 친구 말고, 요 친구 말고, 요 친구부터요. 아, 빗나갔어요? 아, 이건 몸빵 안 돼요. 저격해야 돼요. 병오 주제에 저격을 해야 돼요, 지금. 어쩔 수 없이. 이 야티는 날 못 볼 거예요, 지금. 내려갔나? 아예 내려갔나? 아니죠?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이 야티는 지금 날 보도록 해야 돼요. 안 그러면, 아니면
관통 성공.
이 야티를 잡으면 그냥 개돌해도 돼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나 한 번 때렸으면 됐어.
빨리 움직일 수 없습니다.
오케이. 자, 저거면 됐어요.
흠집도 안 났습니다.
저거면 됐어요. 저거면 됐어. 저거면 됐어. 저거면 됐어. 이번에 안 죽으면 돼, 이제. 이번에 안 죽으면 돼. 오케이. 자, 이러고 벽에 딱 붙어가지고 이쪽에 이제 저 T34를 옆쪽 사격하면 돼요. 이쪽은 이제 더 이상 도움 못 주고 도와주지 못하고 여기 옆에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자, 통쾌하게 뚫었으나 측면 못 뚫었죠? 자, 옆에 사격이 있다는 거예요. 죽었나? 이쪽에 아직 사격이 있네요. 이러면 더 이상 간섭 못해요. 빼요. 완전히 빼야 돼요. 자, 내 차례는 사라졌습니다. 왜냐하면 아직 안심 못해요. 이 정도로 아직 안심 못해요. 철저하게 저격팀이 돼야 돼요. 아, 근데 여기가 아직도 살아있나 보다. 아, 죽었네, 죽었네. 이렇게? 이렇게 꺾어야 되나? 아직인데? 아직 내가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? 위험해요, 지금. 야티가 두 명이 내 풀피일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? 지금 같은 경우에서 난 죽으면 안 돼요. 난 죽으면 안 돼. 그건 확실히 알겠어요. 이 야티 완전히 내려갔어요. 점령팀이 돼야 돼요. 내려가죠. 포기합시다. 점령팀이 돼야 돼요. 점령팀이 되자. 그게 낫겠다. 지금 야티는 저쪽에 쏘는 거기 때문에 절대 못 와요. 점령을 하면. 승류, 자주포, 끝이에요. 근데 여기 우리 250 있고 슈퍼퍼싱 있어요. 슈퍼퍼싱 하더러 자주포 물사한 다음에 250하고 나랑 점령을 하면 게임 끝나요. 그래. 승리 플랜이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자, 여기 와봤자 승륙이에요. 승륙 어차피 못 쏩니다. 승륙? 승륙은 어차피 슈퍼퍼싱밖에 안 보이고요. SOL? 내가 쏠 수 있는 건가? 못 쏘죠? 상관없어요. 늦었죠? 자, 놓쳤다면 그냥 들어갑시다. 들어가면 게임 세트이에요. 들어가면 게임 세트. 안돼. 오케이. 게임 세트. 자, 점령. 자, 결국 살아남았네요. 네. 점령 그 자체 판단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죠? 예상대로 야티는 이쪽에 있었습니다. 쟤네들은 절대 구하러 못 와요. 이제 승륙이나, 이제 기껏해야 승륙 잡으면 끝이에요, 이제. 50, 예, 50도 여기 하고, 네, 나머지는 추격하러 가죠.
네. 아, 다행이네. 이 정도면 몇 등 했을까요? 이 정도면 몇 등 했을까? 6등. 5등? 5등. 5등 경험치 한, 5등 경험치 한 650. 5등 경험치 한 650에 걸어볼까요? 650에서 700점 먹었을 것 같은데? 5등? 5등 정도, 그 정도 기여는 한 것 같거든요? 내가 보기엔. 아, 아니네. 좀 더 더했네. 좀 더 잘했네. 750이네. 750이다 4등이네. 네. 점령을 해서 그렇나? 아니면 야티디를 아까 많이 해서 그렇나? 자, 수고했어요.